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닷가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많은 사람이 따라왔다. 또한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그리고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많은 사람이 그가 하신 모든 일을 소문으로 듣고 그에게로 몰려왔다. 예수께서는 무리가 자기에게 밀려드는 혼잡을 피하시려고 제자들에게 분부하여 작은 배 한 척을 마련하게 하셨다. 그가 많은 사람을 고쳐주셨으므로 온갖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누구나 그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동서남북 사방에서 몰려든 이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까지 포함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들은 온갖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온갖 병이라는 단어는 마스틱스라는 단어로 채찍, 징벌, 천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질병이나 고통에 대한 은유적 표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징벌로 고통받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함이 얼마나 컸던지 그들은 밀려들었습니다. 이 밀려듦은 단순히 많이 모여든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그야말로 덮쳐버렸습니다. 자기 몸을 내던지면서 예수님을 덮치는 광경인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몰려든 모든 상처와 고통을 가진 이들은 멀뚱멀뚱 멀리서 구경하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징벌의 고통이, 채찍과 같은 질병이 치유받기를 바라며 자신의 몸을 내던져 예수님을 덮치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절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들을 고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채찍에서, 징벌에서 벗어나 자유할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이지 간절했습니다. 채찍과 같은 고통, 계속되는 징벌로서 병을 갖고 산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소문 하나 믿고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나라에서 해준다고 한 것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들이 도와준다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진짜 낫는다는 소문 하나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방인이라 무시당할 것도 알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고통의 무게가 커서 반드시 나아야겠으니까요. 그래서 반신반의하며 왔습니다. 그런데 내 눈앞에 주님께서 고치십니다. 사람들이 해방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몸을 던져 주님께 다가가려 합니다. 주님을 덮칠 각오로 어떻게든 다가가야겠습니다. 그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임을 확신합니다. 그래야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주님, 제 눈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계셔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